안녕하세요. 한국세무사회 한공희 세무사입니다. 요즘처럼 이직률이 높고 취업하기 어려운 때에 평생 직장으로 실직할 걱정 없이 직업이 있다면, 게다가 능력에 따른 보수를 받을 수 있고 육아와 병행할 수 있는 일이라면 여러분, 이런 곳에 취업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꿈을 펼칠 수 있는 세무사 사무소 취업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의 꿈을 실현해드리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세무사 사무소에서는 어떤 일을 하는지 알아보고, 두 번째로 세무사 사무소에서는 어떤 직원을 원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먼저 취업에 성공한 선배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마지막은 한국세무사회에서 어떻게 여러분의 취업을 도와드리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세무사는 누구이며 무슨 일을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세무사는 복잡하고 어려운 세금 문제를 해결해주는 세금 도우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무사들은 세금을 내야 하는 사람이나 회사의 편에서 세금 신고를 대신 진행해드리고 억울하게 세금이 많이 나온 경우 도움을 드리는 일과 같이 세금과 관련된 거의 모든 일을 진행하게 됩니다. 국가 입장에서 세무사는 세무행정의 조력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무사 사무소가 많을수록 여러분들이 취업할 곳이 많아지겠지요. 전국의 세무사 사무소는 몇 개가 있을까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 말 현재 전국의 사무소를 운영하는 개업 세무사는 대략 만 이천구백삼 명입니다. 서울, 인천, 그리고 경기와 강원이 속하는 중부지역에 팔천구백칠십 명의 세무사들이 있으며 부산에 천육백오십육 명, 대구, 대전, 광주에 각각 칠백에서 팔백 명 사이의 세무사들이 있습니다. 세무사들은 개인 사무소를 개업하여 운영하거나 오 인 이상의 세무사들이 구성된 세무법인에 설립하여 사무소를 운영합니다. 전국의 세무법인은 육백팔십사 개가 있고 세무법인에 소속된 세무사는 사천사백구십사 명이며 개인 세무사 사무소를 운영하는 세무사가 팔천사백구 명입니다. 개인으로 사무소를 운영하는 세무사가 전체 세무사의 삼분의 이 정도이며 세무법인에 소속된 세무사가 전체 세무사의 삼분의 일입니다. 그리고 매년 칠백 명 정도의 세무사가 신규로 뽑고 있기 때문에 개업 세무사의 수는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취업할 수 있는 회사가 매년 증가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아무리 취업할 곳이 많아도 근무 환경이 열악하다면 일을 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세무사 사무소의 근무 환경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세무사 사무소는 대부분 주 오 일 근무를 하며 정규직으로 채용합니다. 급여는 중소기업의 보수 수준으로 능력에 따른 인센티브를 드리고 있습니다. 경력이 올라가게 되면 그에 상응하는 대우를 해드립니다. 조직 문화는 가족과 같은 편안한 분위기로 일반 기업체보다 승진이 빠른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사대보험 가입은 물론이고 다양한 휴가제도를 두고 있으며 한국세무사회를 통해서 직무교육을 무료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경력 삼 년이면 대리, 육 년 이상이면 과장, 그리고 십 년 이상이면 실장으로 승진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일반 기업체의 경리 업무와 세무사 사무소에서의 경리 업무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저도 세무사가 되기 전 일반 기업체에서 칠 년간 근무한 경력이 있어 여러분에게 자세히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일반 기업체에서는 세금계산서 발행, 수취, 일반 경비 관리와 같이 자료를 취합하는 일과 일반 행정 업무가 주된 업무입니다. 자체 기장을 하는 경우에도 계정 과목만 입력하고 세무조정은 세무사 사무실을 통해서 진행합니다. 그에 반해 세무사 사무소에서는 일반 기업체에서 취합하여 보내준 자료를 바탕으로 장부를 작성하고 결산을 통해 직접 재무제표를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원천세, 부가세, 소득세, 법인세 등 세무신고와 사 대 보험 업무를 진행하게 됩니다. 일반 기업체에는 세무사 사무소에 비해서 전문가로서 경력을 인정받기가 어려운 반면에 해당 업종에 국한되어 있는 업무만 수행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는 제조업을 하는 다국적 기업에서 일을 했었는데요. 생산부, 총무부, 그리고 경리부에서 일을 했습니다. 제가 경리부에서 한 일은 일반 전표를 입력하고 지출결의서를 작성을 하고 그리고 자금을 출금하는 역할 등이었습니다. 경력이 단절되고 재취업을 준비할 때 제가 한 일은 경력을 인정받기가 어려웠습니다. 세무사 사무실은 상반기에 세무 신고가 집중되어 있어서 야근이 발생하고 또 업무의 정확성과 책임감이 요구됩니다. 하지만 독자적으로 경리 업무를 전반적으로 습득을 할 수가 있고 다양한 업종을 경험할 수 있어서 단시간 내에 세법의 전문가로 경력을 쌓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기업체로 이직하는 경우 경력의 우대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세무사 사무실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 알아볼까요? 매월 원천세 신고를 하고 수시로 사 대 보험과 관련된 신고도 진행하게 됩니다. 업무 처리 흐름도를 보시면 먼저 고객사에서 세금계산서, 영수증, 통장 거래 내역 등 각종 증빙 서류를 취합하고요.
이 자료들을 세무사랑 등 전산 세무 프로그램에 자료를 입력해서 장부를 작성합니다. 입력된 자료를 바탕으로 재무제표 및 각종 신고서를 작성하여 검토합니다. 마지막으로 세무사님의 결재를 받고 부가세, 소득세, 법인세 등의 신고를 진행합니다. 구체적으로 세무사 사무소의 직원은 경력에 따라서 어떤 업무를 진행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신입 직원은 간단한 거래처의 관리를 맡게 되며 선배들의 업무를 보조하며 일을 배우게 됩니다. 일 년 차는 영수증을 입력하고 거래처 급여 신고, 일용직 신고, 증명 서류 발급 등의 업무를 하게 됩니다. 삼 년 차가 되면 개인 사업자의 업무를 중심으로 부가가치세 신고, 소득세 신고, 그리고 결산 업무를 할 수 있습니다. 오 년 차가 되면 법인 사업자의 업무를 중심으로 법인세 신고까지 맡아서 하시게 됩니다. 그럼 세무사 사무소에서는 어떤 직원을 선호할까요? 세무사님 그리고 선배 직원들의 인터뷰 내용을 통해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세무법인 대표이신 송 세무사님께서는 업무의 특성상 꼼꼼하고 성실함이 필요하며 자기 계발을 위해서 노력하는 인재를 선호한다고 합니다. 세무사 사무소는 사무소에 따라서 재택근무와 탄력적인 근무가 가능하여 결혼 후 육아와 병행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직장이며 세무 관련 전문가로 인정받을 수가 있고 경력에 따라서 보수를 받을 수가 있고 또 가족적인 분위기에서 근무할 수가 있어서 세무사 사무소에 취업을 추천하십니다. 개인 세무사 사무소를 운영하시는 이 세무사님도 근면 성실은 기본이고 업무에 책임감을 가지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인재를 원한다고 합니다. 역시 개인 세무사 사무소를 운영하시는 정 세무사님은 신중하고 꼼꼼한 성격으로 책임감이 투철하고 거래처에 친절하고 밝게 대하는 인간관계가 좋은 직원을 희망하십니다. 대부분 공통적으로 근면 성실하고 업무 특성상 꼼꼼하며 책임감 있으신 분들을 선호하십니다. 이번에는 여러분보다 먼저 취업에 성공하신 선배님들의 경험을 들어보겠습니다. 세무법인에 근무하시는 홍대리는 초보자도 지원이 가능해서 취업에 성공하였는데요. 업무 시간을 조절하거나 재택근무도 가능하고 고용 불안이 없이 오래 근무할 수 있는 것이 세무사 사무소의 장점이라고 소개합니다. 또 세무법인의 박 팀장님은 직원 교육과 회사 내 주간 강의를 바탕으로 실무 능력을 쌓아가고 있으며 경력이 쌓이면 전문가로 인정을 받으며 일을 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다고 하십니다.
특성화 고등학교 출신의 선배는 산학 맞춤반에 지원하여 세무사 사무소에 취업하게 되었는데요. 일반 회사보다 분위기가 되게 자유롭고 평생 직장이라는 점이 가장 좋은 장점이라고 하시네요. 세무회계 사무소의 선배는 일반 회사 경력직, 경리직보다 더욱 다양하고 많은 사례를 배울 수가 있어서 좋고, 한국세무사회에서 진행하는 현장 실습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아주 바쁜 부가가치세 신고 기간 동안 현장의 분위기를 파악할 수 있어서 유익했다고 합니다. 특성화 고등학교 친구들은 현장 실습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여성 세일센터 출신의 문대리는 세무사 사무원 양성 교육과정을 수료하고 한국세무사회 취업 연계를 통해 취업을 하셨다고 합니다. 경력 단절로 회사에 적응을 걱정하셨는데 가족과 같은 분위기 속에서 금방 사무실에 적응할 수 있었고, 한국세무사회 연계 프로그램과 경력 단절 여성을 위한 정부 지원 사업들을 잘 활용하시길 추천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세무사 사무소에서 근무하시다 세무사 시험에 합격하신 황 세무사님의 경험을 들어보겠습니다. 우선 세무사 사무소의 장점은 세무사 사무소든 일반 회사든 어느 곳에나 경력을 인정받을 수가 있고 경력직의 수요가 많은 직업 수명이 길다는 것이라고 하십니다. 황 세무사님께서는 세무사 시험을 준비하게 된 계기로 전문 직업을 갖고 싶으셨고 고수익의 평생 직업을 원하셨는데 세무사 사무소에서 일을 해보니 적성에 잘 맞아서 시작하게 되셨다고 합니다. 세무사 시험 준비를 시작하고 세법을 공부할수록 실무에도 도움이 많이 되어서 공부하는 보람을 느끼셨다고 합니다. 물론 열정만으로 되지는 않지만 불가능한 것은 아니라고 하시네요. 여러분도 도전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경력 단절 여성 시절에 세무사 시험에 도전하였습니다. 돌이 된 셋째 아이를 어린이집에 보내고 세무사 시험 준비를 시작했는데요. 물론 육아와 시험 준비를 병행하는 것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해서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었습니다. 꼭 세무사가 아니어도 직원으로 경력을 쌓으시면 언제든지 일을 하고 싶을 때 자부심을 갖고 전문적인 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세무사 사무실은 정년이 없습니다. 저희 사무실의 최고참 실장님은 올해 연세가 예순일곱이십니다. 저희 실장님은 회계 프로그램 사용도 직접 하시고요. 거래처 관리와 법인 조정도 아주 깔끔하게 잘하고 계십니다. 세무사 사무실은 결혼 후 육아와 병행이 가능합니다. 업무의 강도를 조절해서 근무 시간을 조절할 수 있으며 재택근무를 시행하는 회사들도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능력에 따른 보수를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력직을 구하는 세무사 사무소가 아주 많기 때문에 언제든지 재취업이 가능하십니다. 여러분은 실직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한국세무사회에서 어떻게 여러분을 도와드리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각 분야의 전문가이신 세무사님들께서 매년 개정되는 세법, 그리고 여러분의 업무에 필요한 직무 교육들을 직접 진행하시고 세무연수원을 통해 무료로 동영상 강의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세무사 사무소에 취업 시 우대되는 요건을 살펴보겠는데요. 첫째는 한국세무사회 시험인 전산세무회계 자격증 취득입니다. 이것은 요즘 필수 요건으로 보셔야 합니다. 자격시험과 관련된 사항은 잠시 후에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특성화 고등학교, 전문대학 상경계열의 전공자, 여성 세일센터 회계 관련 교육 이수자, 그리고 전문학교 교육 이수자들을 많이 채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컴퓨터 활용 능력 우수자나 회계 프로그램 사용 능력이 우수한 분에게 가산점을 드리고 있습니다. 면접 시 준비해야 하는 부분도 알아볼까요? 세무사 사무소의 면접은 일반 회사 면접과 유사합니다. 기본적으로 깔끔한 복장과 예의 바른 태도로 면접에 임해야 합니다. 세무사 사무소에서 요구하는 인재상은 아까도 살펴보셨다시피 업무 특성상 성실함과 꼼꼼함이 필요하고 꾸준히 자기 계발을 하는 책임감 있는 사람입니다. 자기소개서를 작성을 하실 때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서 앞에 언급한 자질들을 어필하시고 면접을 보실 때에는 자신감 있는 어투로 회사에 필요한 인재임을 부각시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아시는 분도 많으시겠지만 전산세무회계 자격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산회계 이 급은 고등학교 상급 수준의 회계 원리에 관한 기본 지식을 갖추고 세무회계 업무의 보조자로서 회계 업무 처리 능력을 평가합니다. 전산회계 일 급은 전문대학 중급 수준의 회계 원리와 원가회계, 매입매출 전표와 관련된 부분의 지식을 갖추고 회계 실무자로서 회계 업무 처리 능력을 평가합니다. 전산세무 이 급은 전문대학 졸업 수준의 재무회계와 원가회계, 소득세, 부가가치세에 대한 지식을 갖추고 기업의 세무회계 책임자로서 세무회계 전반의 실무 처리 능력을 평가합니다. 마지막으로 전산세무 일 급은 대학 졸업의 수준으로 재무회계, 원가관리회계, 그리고 법인세, 소득세, 부가가치세에 관한 지식을 갖추고 기업체 세무회계의 관리자로서 실무 업무를 완벽히 수행할 수 있는지 평가합니다. 물론 여러분께서 전산세무 일 급의 자격증까지 취득하신다면 더할 나위 없겠지만 세무사 사무소에 취업을 준비하신다면 적어도 전산, 회계 일 급의 자격은 취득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전산 세무회계 자격증은 세무사 사무소 인력 채용 시 가산점은 물론이고 경찰청, 공기업, 준정부기관 채용 시에도 가산점이 부여됩니다. 또한 인사평가나 승진 시에 우대하며 자격 수당 지급 등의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응시 자격의 기준에 제한은 없으시고 시험은 이론 삼십 퍼센트, 실기 칠십 퍼센트로 백 점 만점에 칠십 점 이상이시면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 몇 년간 특성화 고등학교의 전산세무, 전산회계 자격증 과정을 특강으로 진행해 보았는데요. 열심히 준비하는 친구들은 고등학생이지만 전산 세무 이 급 자격증까지 취득하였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세무사 사무소에 지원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물론 취업을 하고 싶은 사무소를 워크넷이나 각종 구직 사이트에서 검색하실 수도 있지만요. 한국세무사회 홈페이지의 구인 게시판을 활용하시면 더 많은 회사들의 정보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지역별로 구분되어 있기 때문에 근무하고 싶은 지역이나 거주 지역의 구인 현황을 쉽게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세무회계 분야 교육 이수사 중에 세무사 사무소 취업 희망자의 명단을 한국세무사회 홈페이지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구인을 원하는 세무사가 로그인을 해서 명단을 검색할 수가 있고 직접 연락을 드리기에 여러분은 더 많은 면접의 기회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취업 고민은 그만하세요. 세무사 사무소의 취업의 문은 활짝 열려 있습니다. 한국세무사회가 여러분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